역대하 이십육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을 다 찾으셨으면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이 한 절 읽고 마지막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저부터 읽겠습니다. 웃시야가 그의 온 군대를 위하여 방패와 창과 투구와 갑옷과 활과 물맷돌을 준비하고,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강성하여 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곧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 한지라. 아멘. 여러분, 전도사님이 전도사님이 그리고 목사님들이 주로 교회에서 사역 끝나고 쉴 때 뭐라 하는지 아세요? 쉴 때 뭐라 할까요? 그 그냥 어떻게 쉴까요? 아, 누워서 그냥 눈 감고 성경 읽으면서 성경 읽고 찬송하고 기도하고 하면 좋겠지만 그러진 않아요. 주로 둘 중 하나예요. 누워서 자거나 아니면 그냥 모여서 게임을 합니다. 보드게임 주로 하거든요. 근데 보드게임을 하면은 꼭 하는 게 한 가지 있어요. 게임의 재미를 더하기 위해서 내기를 합니다. 밥이나 커피 사기를 해요. 하루는 그 설날 근처가 됐을 때 윷놀이를 한 적이 있어요. 그때 그 되게 자신만만해하는, 나는 모든 걸 잘한다라고 스스로 생각하는, 근데 그렇게 실력은 없는 한, 한 교역자가 있는데, 한 전도사님이 있거든요. 근데 그분이 당당하게 윷을 갖고 오더라고요. 하루는. 그러면서 윷놀이를 하자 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이거 지면은 그 설날 때 받는 용돈 혹은 설날 때 받은 뭔가로 그걸 다 교역자들한테 뭐 커피를 쏘거나 밥을 사자라고 이렇게 내기를 거시더라고요. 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아, 이분은 말밖에 없으니까 내가 이분 커피를 얻어 먹어야겠다라는 심정으로 <laughs> 게임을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제 팀이 되게 잘 됐거든요. 진짜 뭐 딱 던지기만 하면 막 윷 나오고 모 나오고 막 상대편 말 잡고 막 그런 거예요. 그러다 거의 게임 막판이 됐을 때 어떤 상황이었냐면, 저희 팀은 도만 나오면 이기는 상황이었고요. 상대 팀은 모가 한 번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또 던져서 걸 이상이 나와야 이기는 상황이었어요.
이 상황에서 딱 제가 던질 차례가 됐어요. 아, 근데 이제 아, 내가 저 전도사님, 저 목사님 돈을 털 생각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어떻게 놀렸냐면, 여러분 혹시 사양 고양이 똥 아세요? 커피 중에 제일 비싸다고 하거든요. 사양 고양이가 <laughs> 커피를 먹고 싼 그 똥에서 나온 그 찌꺼기로 만든 커피가 진짜 비싸대요. 제가 그걸 사라고 하면서 놀렸어요. 그거 아니면 호텔, 호텔 카페에 가서 삼십만 원짜리 커피 한번 먹어보자 하면서 놀리기 시작했거든요. 제가 던지기 전에. 하면서 이거 던지는 거 순간 내가 삼십만 원짜리 커피 얻는다 하면서 던졌어요. 백도는 나오지 않았는데 낙이 나온 거예요. 그때 제가 속한 팀원들 표정이 어땠냐면, 예, 차마 욕은 하지 못하지만 <laughs> 표정으로 욕을 하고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일단 침착하게 아니, 아, 괜찮다고, 여기 뭐 절대 안 나올 거고 걸도 절대 안 나온다, 이길 수 있다 이렇게 했어요. 근데 맞아요. <laughs> 상대편이 던졌는데 뭐가 나온 거예요. 와, 순간 당황스럽더라고요. 그 다음 또 던졌는데 윷이 나온 거예요. 와, 완벽하게 져버린 거죠. <laughs> 이기기 직전에. 사실 그 전까지만 해도 저희 팀이 다 이길 줄 알고 다 저를 따라서 아싸 삼십만 원짜리 커피 <laughs> 하면서 이렇게 놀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한번 낙 나온 이후로 분위기가 싸해지더라고요. 그래서 내기에 졌던 기억이 있어요. 또 하루는 그 또 그 이름 말만 자신만만하신 그분께서 하루는 <laughs> 내기를 또 하재요. 어떤 내기를 하냐? 노래방에 가서 노래를 부르자는 거예요. 퍼펙트 스코어라고 있거든요. 혹시 그거 아세요? 노래방 기계 퍼펙트 스코어라고 있는데 음정하고 박자가 다 맞아야 점수가 높은 거예요. 자기가 그걸 해서 내가 전도사님들 돈을 다 얻어먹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약간 저는 자신감이 없어졌더라고, 없어졌거든요. 왜냐하면 음정과 박자를 잘 맞추지도 못하고 또 가요도 잘 모르고 하니까 좀 자신감 없이 이렇게 갔어요. 그 자신만만한 전도사님께서 가장 먼저 마이크를 들더니 내가 랩을 하겠다 하신 거예요. <laughs> 근데, 근데 정말로 웃긴 게 랩을 하는데 와, 그렇게 음정 박자가 다 틀릴 수 있는지 <laughs> 진짜 다 틀려서 점수가 제 기억에 삼십팔 점이 나온 거예요. 되게 자신만만해 있거든요. 분명 평상시에 찬양도 되게 잘하시고 근데 삼십팔 점이 나온 거예요. 그거 보니까 어, 이제 제가 자신이 생기더라고요.
바로 아, 이길 수 있다 하면서 제가 마이크를 짚고 불렀어요. 다행히 거기가 점수가 좀 후해서 칠십 점이 나온 거예요. 그러면서 그분을 통해서 약간 이렇게 밥을 싸게 <laughs> 얻어먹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사실 어떻게 보면은 참 이 두 이야기에서 한 가지 공통점이 있는 것 같아요. 뭐냐면 거만했다는 거예요. 윷놀이 할 때는 제가 이기고 있으니까 제가 엄청 거만했습니다. 아, 이거는 절대 질 수 없어. 내가 이분들 통해서 무조건 난 이걸 얻어낼 거야. 나는 너무 이제까지 잘해왔고 난 이제까지 너무 멋지게 윷을 던져왔으니 이번엔 무조건 이길 거야 라고 생각했어요. 사실 다른 노래방에서도 다른 전도사님께서 되게 거만했어요. 아, 나는 노래 잘하니까, 나는 음정박자 잘 맞추니까 그냥 대충 불러도 이길 수 있어 하면서 정말 노래를 대충 불렀습니다. 근데 그 결과가 사실은 다 패배였어요. 다 안 좋은 결과로 나왔죠. 저는 거만하게 윷을 던졌다가 낙이 나왔고, 그 전도사님 거만하게 노래를 불렀다가 점수가 삼십팔 점이 나오는 그런 아쉬운 결과가 나왔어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도 사실 한, 한 명의 거만한 왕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거만 때문에 실패한 왕이 나와요. 오늘 우리가 나눈 말씀에서는 웃시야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웃시야는 남유다의 왕이었어요. 열여섯 살에 왕이 되었는데요. 남유다를 정말 잘 다스렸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사실 성경에서도 이 국가를 잘 다스렸다라는 평가를 받는 왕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이 웃시야가 그런 평가를 받습니다. 남유다를 정말로 잘 다스렸고 하나님의 뜻대로 정말로 많은 사람들을 다스렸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웃시야에게 많은 능력을 부어주시고 이 웃시야가 다스리는 남유다를 정말로 강하고 부유하게 해주십니다. 그리고 그 결과 웃시야라는 사람의 이름이 이스라엘 남유다를 넘어서 여러 나라들에 퍼지게 됩니다. 그 왕이 남유다를 정말로 다, 잘 다스리고 있더라. 그 사람이 남유다를 다스리기 시작한 이래로 정말로 그 나라의 힘이 너무나도 강해졌더라라는 소문이 퍼지기 시작해요. 그런데 이런 웃시야가 변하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변하냐면요, 바로 거만해지기 시작한 거예요. 웃시야가 국가를 다스리는데 너무 잘 되자 하나님을 따라서 이렇게 잘 다스리고 있었는데 거만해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내가 이 나라를 너무나도 잘 다스리고 있네? 나의 능력이 어, 되게 좋은가 보다 라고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어떤 것을 하냐면요, 하나님께 직접 대면하고자 합니다. 그게 십육 절에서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웃시야 왕이 힘이 세어지면서 교만하게 되더니 악한 일을 저지르고 말았다. 주님 성전 안에 있는 분향단에다 분향을 하려고 그리로 들어간 것이다. 이것은 주 하나님께 죄를 짓는 일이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우시, 원래는 이스라엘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려면 거룩한 사람 그리고 정결한 사람들만 예배를 드릴 수 있었어요. 그래서 아무나 하나님을 대면하지 못했고 아무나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웃시야는 스스로 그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내가 이 남유다를 잘 다스리고 있으니, 내가 이 나라를 잘 다스리고 있으니, 그리고 하나님께서도 나에게 이 큰 힘을 주셨으니 나야말로 하나님을 직접 대면할 수 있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하게 돼요. 나야말로 이 하나님을 직접 만나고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께 이야기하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의 뜻과는 반대되는 것이었어요. 아무리 웃시야라고 할지라도 하나님 아래에 있는 존재였고, 아무리 웃시야가 많은 능력을 발휘하고 이제까지 하나님을 따라 살았어도 웃시야의 마음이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있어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근데 이제 웃시야의 마음은 달라진 거죠. 어떻게 달라졌냐면, 어, 내가 이렇게 잘 났는데, 내가 이렇게 잘 살아가는데 하나님이 뭐라고 나를 막겠어? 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였어요. 된 거였어요. 그래서 웃시야는 직접 하나님을 대면하는 장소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사실 그때 모든 제사장들이 다 말려요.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하면서 다 말립니다. 근데도 웃시야는 자신이 있었어요. 내가 이 제사장들보다, 내가 이 하나님 말씀을 알려주고 잘 따른다고 하는 이 제사장들보다 내가 더 거룩하고 내가 더 대단한 존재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강제로 이렇게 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이 웃시야는 결국 이 사건으로 인해서 실패의 길로 걸어가게 되기 시작합니다. 웃시야는 어쩌보면 성공적인 인생은 맞아요. 왕으로서 남유다를 정말로 잘 다스렸고요. 정말로 훌륭하게 많은 사람들을 통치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웃시야에게 복을 주셨다라고까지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 웃시야가 그 복으로 인해서 어떻게 되냐면요, 거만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게 되고요. 그러면서 웃시야 말년에 피부병에 걸리게 돼요.
그래서 이 피부병의 전염성 때문에 웃시야는 말년에 어떻게 되냐면 격리되게 됩니다. 우리가 코로나 때 코로나 걸리면 격리가 됐잖아요. 그런 것처럼 웃시야는 왕이었지만 전염성 있는 피부병 때문에 격리가 되고 말년에 평생 동안, 평생 동안 다른 사람들과 단절된 삶을 살게 돼요. 우리가 이 웃시야를 생각하면 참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히려 성공한 인생, 그리고 웃시야가 너무나도 잘났기 때문에 웃시야의 삶이 참 말년에 안타까웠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웃시야는 너무나도 성공을 했습니다. 너무나도 잘 나갔죠. 그러나 그 잘 나감으로 인해서 거만하게 되고 자만하게 되었어요. 하나님 앞에서 너무나 거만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웃시야를 이렇게 쓰러뜨리십니다. 잠언에는 그런 말씀이 있어요. 교만에는 멸망이 따르고 거만에는 파멸이 따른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가 아무리 똑똑하고 우리가 아무리 잘나고 우리가 아무리 성공적인 삶을 살아도 하나님 앞에서는 교만하면 안 되고 하나님 앞에서 언제나 겸손해야 된다라는 말이에요. 웃시야도 그랬고 사실 저도 그랬고 윷놀이 할 때, 그리고 그 노래 불렀던 그 전도사님도 그랬어요. 사실 다 교만했습니다. 다 교만하게 뭔가 했고 나라면 나라면 이걸 얻을 수 있어 라는 생각을 당연하게 했어요. 근데 사실 웃시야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그분도 그렇고 다 실패로 결과가 맺게 됩니다. 이미 성공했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미 나는 너무나도 잘났고 모든 사람이 내 아래다, 하나님조차 나와 대면하여 볼 수 있는 존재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실패로 끝나게 된 거예요. 어쩌면 웃시야의 성공이 하나님을 붙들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붙잡았기 때문에 웃시야에게 성공이 주어진 거였는데, 웃시야는 자신에게 주어진 그 성공으로 인해서 오히려 하나님을 놓치게 되고 하나님을 버리게 됩니다. 너무나도 역설적이게도 웃시야가 하나님께 받은 복은 오히려 웃시야를 거만하게 만들었고 웃시야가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게 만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사실 언제나 우리는 우리가 못난 상황이든 잘난 상황이든 상관없이 하나님을 기억을 해야 돼요. 우리가 때로 하나님을 믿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길을 인도하세요. 그리고 그럴 때 우리는 너무나도 평안한 인생을 살게 되고 너무나도 평안하게 너무나도 기쁘게 살아갈 수 있어요. 근데 그럴 때 우리가 조심해야 돼요. 왜냐하면 그럴 때 우리는 가장 위험하기 때문이에요. 웃시야처럼 우리가 그런 순간에 하나님을 잊어버릴 수 있고 하나님을 버릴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내가 잘났기 때문에 내가 이, 이 지금 이 시간에 있다, 내가 너무나도 똑똑하기 때문에 이 좋은 성적을 받았다라고 생각을 하게 될 때 우리는 그때 가장 위험한 순간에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언제나 예수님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못났든 내가 잘났든 상관없이 예수님을 기억하고 그분이 나에게 많은 축복을 주셨구나라는 것을 언제나 기억하고 떠올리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걸 위해서요, 한 가지 제안하고 싶은 게 있어요. 뭐냐면 우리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만을 붙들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내가 잘났든 못났든 상관없이 하나님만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평상시에도 말씀을 묵상하고 평상시에도 기도를 하고 평상시에도 찬양을 듣거나 찬양을 하면서 언제나 내 삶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다스리고 있구나, 나의 삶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는 장치들을 마련했으면 좋겠어요. 그럴 때 우리는 우리가 낮은 곳에 처하든 높은 곳에 처하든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나의 잘난 것도 나의 못남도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어 주시기 때문에 가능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을 거예요. 언제나 우리가 하나님만을 기억하고 하나님만을 붙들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언제나 주님 앞에서 겸손하게 살아가길 원합니다. 우리가 언제나 주님만을 기억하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때로 성공적인 삶을 살아갈 때 웃시야처럼 교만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언제나 주님 앞에서 겸손하고 언제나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옵소서. 언제나 주님만을 붙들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일어나셔서 결단 찬양 했으면 좋겠는데요. 나를 부르신 주라는 찬양을 했으면 좋겠어요. 언제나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겠다라는 마음으로, 언제나 주님 앞에서 겸손한 삶을 살아가겠다라는 마음으로 이 찬양하시면서 결단하시겠습니다.
나를 부르신 주가, 나를 부르신 주가 이루어 주시네. 잠시 넘어지더라도 붙잡아 주시네. 나의 걸어가는 길 늘 동행하시네. 혼자라 생각했던 삶 늘 함께 하시네. 나를 부르신 주가, 나를 부르신 주가 이루어 주시네. 잠시 넘어지더라도 붙잡아 주시네. 나의 걸어가는 길 늘 동행하시네. 혼자라 생각했던 삶 늘 함께 하셨네. 나 찬양해, 나 찬양해 언제나 어디서나 부르신 그 뜻대로 나를 지으신 주의 뜻대로 나 찬양해 영원토록 노래하네. 나를 부르신 대로 주를 찬양하며 살아가리라. 나를 부르신 주가, 처음부터 고백하겠습니다. 나를 부르신 주가 이루어 주시네. 잠시 넘어지더라도 붙잡아 주시네. 나의 걸어가는 길 늘 동행하시네. 혼자라 생각했던 삶 늘 함께 하셨네. 나 찬양해, 나 찬양해 언제나 어디서나 부르신 그 뜻대로 나를 지으신 주의 뜻대로 나 찬양해 영원토록 노래하네. 나를 부르신 대로 주를 찬양하며 살아가리라. 나 찬양해, 나 찬양해 언제나 어디서나 부르신 그 뜻대로 나를 지으신 주의 뜻대로 나 찬양해 영원토록 노래하네. 나를 부르신 대로 주를 찬양하며 살아가리라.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해요. 우리가 언제나 주님만을 붙드는 삶을 살아가기 원한다고, 내가 아무리 잘나더라도 나의 잘남이 주님께로부터 왔음을 고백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고, 우리가 언제나 주님 앞에서 겸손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고, 우리가 언제 어디서나 주님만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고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입술을 열어서 하나님께 기도하시면서 나아가시겠습니다. 다 함께 입술을 열어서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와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실 주님, 우리가 주님만을 붙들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언제 어떠한 상황에서도 우리가 주님 앞에서 교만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언제나 어디서나 주님 앞에서 겸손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이엔지 친구들이 온전히 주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우리들이 언제나 주님만을 붙들며 주님 앞에서 언제나 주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함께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상황이 나의 잘남으로 인한 것이 아니라 온전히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임을 우리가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없으면 우리는 안 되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함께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온전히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의 복을 계속해서 연장하여 주실 것을 우리가 믿고 고백합니다. 주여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나됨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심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가 언제나 주님을 붙들며 교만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온전히 주님을 붙들며 나아갑니다. 주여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우리가 주님 앞에서 겸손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온전히 주님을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주님 앞에 겸손하고 주님만을 기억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을 이끌어 오신 분도 주님이시고 우리의 앞으로 삶을 이끌어 가실 분도 주님이심을 우리가 언제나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언제나 주님만을 붙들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도 지켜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천자영 회장 나와서 광고 전해주시겠습니다.
영상 틀어주세요.
안녕하세요. 시월 이십칠일 아이앤지 예배 광고를 맡게 된 최지우입니다. 지금부터 아이앤지 예배 광고를 시작합니다. 아이앤지 예배는 항상 아홉 시 이십 분에 시작합니다. 예배 시작 십 분 전에는 오셔서 예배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학교로 출발합니다는 십일월부터 다시 시작됩니다. 십일월 일일 남문중에서 시작되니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십일월 십육일에는 꿈꾸는 청소년 축제가 열립니다. 학교 동아리에서 부스로도 참여 가능하며 장기자랑도 신청을 받고 있다고 하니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어제 채친셀에서 넥타 풋살 대회에 참가했습니다. 열심히 참가한 채친셀에게 많은 축하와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아이앤지 예배 광고를 마칩니다. 항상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한 아이엔지가 되길 소망하며 아이앤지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